자, 수이코인 바로 한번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현재 일단 보신 차트는 수이 KRW 업비트 차트고요. 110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딱 보시는 것처럼 과매도권에 지금 진입을 했죠. 과매수권에 진입을 했죠. 이렇게 좀 상승세가 나와준 이후에 지금 조정 파동이 좀 나올 걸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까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거를 이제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런 VPVR 지표입니다. VPVR 찍고 나서 매물이 없는 찍어봤을 때 이런 LVP 매물대, 자, 첫 번째로 이런 LVP 매물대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이런 POC 매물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두 개의 자리가 겹치는 이 중간값이 되겠죠. 3,600원 라인에서 아마 수이코인은 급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일단 여기서 바로 turnaround가 되면 좋겠지만 지금 일단은 이 고가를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4,800원, 4,900원이나 4,800원 요 자리를 일단 고가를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지 바로 한번 상승세가 나오겠지만 그 전까지는 좀 음봉캐들이 좀 지속적으로 떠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바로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음봉 캔들이 양봉 캔들로 좀 양봉 캔들 고가를 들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는 매수를 하지 마시고, 자, 이거를 먼저 기다리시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리 있죠? POC 매물대와 LVP 매물대가 겹치는 3,600원 자리까지 떨어지는 거를 기다렸다가 양봉 캔들이 뜨고 나서 이 고가를 이렇게 눌렸다 또 돌파할 거 아니에요? 돌파하면은 요런 다시 또 눌림목 자리에서 또 1차, 2차로 이렇게 좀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을 기다리지 않는 이상은 개인적으로는 지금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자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오늘 모카 네트워크 지금 자, 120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140원, 150원 이렇게 좀 올라가지고 있죠. 제가 이걸 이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좀 문자 발송을 전체적으로 좀 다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종목명 모카 네트워크 매수가 120원 이하, 비중 50%, 그리고 이후 매도가는 140원 이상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고, 문자 발송 전체적으로 해드렸고, 자, 이분이 이제 오늘 오전 8시 45분에 이제 문자를 보내드렸고, 제가 9시 땡 하자마자 이제 문자 발송을 다 전체적으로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20원 이하라고 했으니까, 자, 요때 9시 보이시죠? 여기 밑에 9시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은 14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셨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최소 뭐 한 16%, 자, 다시, 자, 120원부터 140원까지 보면은 최소한 20% 정도는 나왔겠죠. 20%부터 다 지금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뭐 25%, 30%까지도 충분히 하루 만에 노려볼 수 있는 이런 타점이었고요. 자, 매일같이 이렇게 좀 뭐다? 발송 처리가 나가고 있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자, 이제 참여를 해보실 수 있는 방법은, 자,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 밑에 010-5700-8101 여기로 문자로 간단하게 1번이라고 문자를 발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100% 무료로 이제 매일같이 좀 올라갈 만한 코인들 제가 선별 작업 해가지고 이렇게 매일 아침 9시마다 문자를 좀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여러분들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습니다. 자, 지금 코인장이 이렇게 다 빨간불인데 여러분들 많은 돈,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많은 돈 벌게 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자, 100% 무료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숫자 1번 간단하게 보내보시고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해외 거래소를 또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국내 거래소에서는 상장되어 있지 않은 해외 거래소의 밈코인 차트입니다. 밈코인. 제가 이거를 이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좀 매수를 때렸어요. 매수를 때렸는데 이게 계속해서 뭐예요? 신고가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고가라고 해가지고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자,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는 이제 애들이 나중에 보면은, 자, 지금 가격을 쳐다도 볼 수 없는 가격대로 막 올라가 버리는 이 장대 양봉이 나와버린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많이 봤고요. 자, 지금 요 아이도 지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제가 이 코인 여러분들 이 buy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위에 010-5700-8101 여기로 문자로 자, 1번 똑같이 남겨주시면은 이 밈코인 또한 폭등할 만한 코인 제가 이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차트는 굉장히 괜찮고요. 이거에 관련된 뉴스, 보도 자료, 자, 그리고 세력이 진입한 흔적, 자, 그리고 여러가지 수급, 그리고 외국인들이 또 좋아하는 그런 밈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괜찮습니다. 제 예상 수익률이 최소한 500%에서 400%쯤 되니까 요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